언제나 지금처럼 귀엽고 예쁘고 건강하게 만인의 애인으로 영원하길. 처음부터 지켜보며 가슴 졸이며 기도하며. 갑자기
갑자기 울어? 갑자기 울어.
갑자기. 사랑하며 잘 되기를 두 손 모아서 기도하는 이름 모를 할머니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? 마음은 좋은 글 더 좋은 말로 찬원이 앞날. 내가 요즘 좀 힘든 며칠 동안 좀 힘든 일이 있었어가지고.
아이고, 그랬구나.
아이고.
늘 건강과 평화가 함께하고 만사가 걸림돌 없이 뜻대로 잘 되기를 기도할게요. 무척 좋아하고 사랑해요. 네 번째 20살 팬이.